내가 너를 그리워할 때마다 넌 항상 내 앞에 나타나. 아까부터 네가 내 완벽한 외모를 계속 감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. 평소엔 다른 사람의 눈빛은 신경 쓰지 않지만 네가 그렇게 보는 건 처음이네. 무슨 일 있어? 그래서 네 생각엔 왜인 것 같아? 네 상상력은 정말 풍부하군. 하지만 잘못 짚었다고 말할 수밖에 없겠네. 내 정체를 궁금해하는 것보단 다음 경기를 잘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어떤 게임인지 슬쩍 알려줄까? 그래서 네 생각엔 왜인 것 같아? 난 이상하다라는 말을 좋아해. 다른 귀족들도 내가 제멋대로라고 했거든. 물론 내가 볼 땐 그들과 다른 게 오히려 좋은 거긴 하지만 말이야. 달링, 지금 이 순간에도 넌 여전히 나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야. 한눈에 내 본질을 꿰뚫어 보다니. 그야 당연히 그 경기들에 대처할 자신이 있으니까. 그리고 내가 비장의 수를 하나쯤 남겨놓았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그리고 내가 여기에 온 건 자극을 얻기 위해서라는 그런 단순한 이유가 아니야. 더 중요한 일을 위해서지. 너 때문에. 괜찮아. 지금은 구체적인 이유까지는 몰라도 돼. 기억해내지 않아도 되고. 내 생명은 너로 인해 이어지고 있다는 것. 그리고 네가 내 존재의 의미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돼. 그걸로 충분해. 이 흔적? 신경 쓸 필요 없어. 이건 내가 이미 벗어난 어떤 과거를 대표하는 거야. 시계줄이 망가졌어? 괜찮아. 그냥 갖고 있으면 돼. 네가 갖고 있는 게 어때? 내 마음의 증표로 말이야.